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주식닥터 이사부입니다. 오늘 추천드리고 어, 분석해드릴 종목은 디앤씨 미디어입니다. 먼저 구독 신청과 알람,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추천 동영상이 빠르게 전달될 수 있고 동영상 제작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디앤씨 미디어는 나 혼자만의 레벨업 아이피를 보유한 기업으로 시장 관심을 많이 받았고, 어, 이런 점이 부각이 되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상승을 보이다가 올해 일월 달까지도 상승을 보이고 지금 좀 쉬고 있는 기업인데요. 어, 일단 이 나 혼자만의 레벨업이 웹소설로 시작해서 웹툰으로 제작되었고 또 애니메이션과 게임으로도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물론 나 혼자만의 레벨업만 있는 것이 아니고 수많은 작품들이 있는데 디앤씨 미디어 하면 나 혼자만의 레벨업 이럴 정도로 나 혼자만의 레벨업이라고 하는 이 웹소설 웹툰 작품이 큰 인기를 끌었었죠. 전 세계 그 누적 조회수가 백사십이억 회를 기록했다고 하고 만화가 그 만화로 유명한 일본에서도 백만 명 이상이 구독하면서 일본 일 위 만화 플랫폼인 픽코마에서 최대 흥행작이 되기도 했었죠. 어, 이런 그 흥행을 기반으로 해서 일본 영상 전문 그룹인 애니플렉스 산하에서 애니원 픽처스, 어, 이 여기에서 어, 애니메이션을 제작하고 또 넷마블, 넷마블 네오에서 어, 우리가 알피지 게임이라고 하죠. 역할 수행 게임 이렇게 개발을 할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올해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어, 이런 애니메이션이나 게임이 나온다고 하면 웹툰 매출액에 비해서 이, 어, 애니메이션이나 게임에서 뭐 두 배 또는 세 배 이상 그 많은 매출을 낼 수 있다. 이런 매출 잠재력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올해 실적이 크게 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정했냐면은 이렇게 정해봤어요. 웹툰 아이피의 힘, 디앤씨미디어. 물론 여기서 이제 여러 웹툰이 있는데 일단 나 혼자만의 레벨업이 어, 올해 게임과 애니메이션으로 제공된다고 하니 이 웹툰 아이피가 주가 상승을 견인할지 기대를 한번 가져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이게 디앤씨미디어 차트예요. 그러면 이 디앤씨 미디어가 십일월 달부터 어, 작년 시월을 바닥으로 해서 십일월부터 상승을 보여서 십일월, 십이월, 일월까지 일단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보이고 지금 조금 쉬고 있는 모습이에요. 큰 조정이 아니죠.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우리가 주식을 살 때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실 어디가 싸고 어디가 비싸다고 하는 것은 다 주관적이에요. 어떤 사람은 싸다고 생각하니까 사죠. 아, 이건 비싼 건 비싼데 사야 돼. 이런 사람은 없거든요. 여기가 더 올라갈 자리야. 그러면 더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싼 거예요. 누구나 주식은 더 올라간다고 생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더 올라갈 거야. 그러니까 사야 돼. 그런데도 사실은 그래서 그 자리를 싸다고 생각하고 더 올라갈 수, 더 올라갈 수 있어야 싼 거예요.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면 어디든지 싼 거죠. 그런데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여기가 싸다고 생각하고 사지만 내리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어, 우리 어, 행복클럽에서 가지는 기준은 주식이 어디가 싸냐? 이렇게 웅덩이가 고여있는 곳이 싸다. 이렇게 웅덩이가 고여있는 곳이 싸다. 그런데 진짜 싼 것은 웅덩이가 고여있는 곳이 싼 것이 아니라 웅덩이가 고여있는 곳의 오른쪽이 물이 고인 쪽이 이렇게 얕아졌을 때가 싸다. 이렇게 얕아지는 곳이 웅덩이가 어, 예를 들면 밑에서 본다면 높아진 것이고 물의 양으로 본다면 얕아진 곳이고 여기가 싸다. 그러니까 여기가 싸고 여기가 싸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도 보면 여기에 웅덩이가 있어요. 웅덩이가 있는데 이 웅덩이 오른쪽이 지금 얕아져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 양봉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이런 것을 매수 신호라고 볼 때 여기에서의 매수 신호는 이날 발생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좀 뭐 이해하기 쉽게 화면을 조금 키워 가지고 이 기준을 여러분들이 조금만 세밀하게 잘 알고 계시면 아주 좋아요. 이 부분입니다. 이날이죠. 이날. 이 양봉이 나오는 날이 매수 신호가 나오는 날이에요. 이날이죠. 다시 어, 어, 이 자리죠. 이 자리. 그러면 이 자리와 똑같은 자리가 지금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 자리가 매수 신호가 나오는 자리다. 그래서 그러면 이 자리가 싸고 이 자리가 싼 거예요. 우리는 이사부는 기준을 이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 통상적으로 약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요런 정도의 매집 기간을 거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 시작할 거야 라고 신호를 보내는 것이 이 거래량 슈팅이에요. 첫 번째 거래량 슈팅이 나오면 그 다음 날 시초가부터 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매집할 수 있는 자리는 이 자리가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는 이 매수 신호가 발생한 자리부터 매집할 수 있는 한 달 정도 또는 뭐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의 이 매집 기간이 주가가 싼 자리고 여기를 매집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거래량 슈팅이 나온 다음 날의 시초가 이하는 무조건 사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이 주가를 싼 자리를 정해 놓을 수 있어요. 그렇게 놓고 봤더니 어떻게 됐다? 이 자리에서부터 이 매수 신호가 나온 날의 종가에서부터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가서 여기까지 올라간 거죠. 일단 그러면 삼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만 이천오백 원이 삼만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두 배 이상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삼만 원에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큰 하락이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가 이제 조정을 말할 때 어, 하락 조정과 기간 조정 이렇게 나누어서 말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사실은 큰 조정이 아닙니다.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보였다. 어, 뭐 삼십삼 퍼센트 정도 조정을 보이고 이렇게 매수 신호를 다시 낸 거죠. 그러면 이 자리에서부터 주가가 올라가게 된다면 이 파동이, 이, 이 새로운 파동이 이 앞에 있는 파동보다 훨씬 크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어, 종목이 이제 아직까지는 이런 K 콘텐츠에 대해서 바람이 크게 불어오지는 않았지만, 일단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약 삼 개월 정도 올라가면서, 어, 끼를 보여줬어요. 그러면 지금 매수 신호가 다시 나왔기 때문에 이제 지금 자리에서부터 이제 일정한 기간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이 앞에처럼 한다면 한 달 반 정도 될 것이고 좀 당겨질 수도 있고, 그러면 우리가 어, 이 거래량이 나오지 않을 때는 그렇게 서두르지 않아도 돼요. 정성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주식을 모아가면 됩니다. 만약에 어, 오늘 발생한 저 양봉의 저점을 깬다면 새로운 양봉을 다시 기다리면서 매수해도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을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수가 있고, 어, 물론 웅덩이가 더 깊어진다면 그 깊어진 오른쪽은 또 얕은 웅덩이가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보면서 분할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모아갈 수 있겠죠. 어쨌든 주식을 모아갈 수 있는 타이밍이 되었고, 일 차 목표는 이만 칠천오백 원 정도를 잡으면 돼요. 이게 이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우리가 모르지만 그때 당시에 거래량이나 추세를 봐야 되겠지만, 이게 어 지금 신규 등록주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지금 고점이 육만 원까지 있거든요. 그러면 기본적인 목표가는 육만 원을 볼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육만 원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한 방에 육만 원까지 목표가로 보겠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여기 사만 오천 원 정도에도 마디가 하나 있고 또 여기 삼만 원 정도에도 마디가 하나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마디를 삼만 원, 사만 오천 원, 육만 원 이렇게 끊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거는 월봉을 통해서 본 자리이고, 지금 우리가 본다고 보면 한 이만 칠천오백 원에서부터 삼만 원 이 사이를 어 내가 저 사이에서는 분할해서 어 수익을 좀 절반 이상, 절반 정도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해보고, 아니면 다 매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저 지점에 갔을 때 일 차 목표가를 이만 칠천오백 원 내지 삼만 원 이 사이에서 일 차 목표가로 보고 저 자리에서 비중 조절을 좀 하겠다. 그리고 눌림목을 이용해서 재매수하거나 어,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 차 목표가는 이제 주봉이나 월봉을 보고 가야 되겠죠. 그렇게 놓고 본다면 이제 여기 삼만 원 내위를 이만 칠천오백 원에서 삼만 원 내위를 일 차 목표가로 본다면 어, 이 차 목표가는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여기는 좀 부담이 있는 자리가 되겠죠. 이게 삼만 원, 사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육만 원 이렇게 목표가를 좀 크게 보고 어, 지금 눌림목을 잘 준 자리, 이게 주봉이에요. 그러면 아까 제가 일봉에서는 이렇게 매수 신호가 일봉에서는 어, 웅덩이가 얕아진 곳이 주가가 싼 자리다. 이 자리에서 매수 신호가 여기에서 나온다. 그러면 이제 두 번 이 웅덩이가 얕아진 곳이 지금 눈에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이미 이천이십이 년 시월은 지나갔으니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 어 이제 오늘이 어 삼월 구일 어 오늘 quadruple witching day였는데요. 아래 꼬리를 달고 일단 단봉 캔들이 망치형 캔들처럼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 캔들이 지금 어 매수의 어떤 씨앗이 되는 그런 캔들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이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매수에 나설 수 있다. 그러면 이게 어 이렇게 좀 시간을 거치면서 어 좀 흔들릴 수 있어요. 이런 자리들이. 그러면 앞에 시월 달에 디앤씨 미디어가 움직였던 그런 자리들을 좀 보시면서 아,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어. 똑같이 움직이진 않겠죠. 그리고 이 슈팅이 나오는 날 이제 이제 가만히 모아 가다가 슈팅이 나오고 나면 그 다음 날 시가부터 내가 나머지 물량을 풀로 사겠다. 그러면 저 슈팅이 나올 때까지는 살 수 있는 여력을 남겨두면서 모아가시면 딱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이제 기본으로 어 이만 칠천오백 원에서부터 삼만 원까지 간다. 제가 이만 칠천오백 원이나 삼만 원에 도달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에게 다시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 일단 오늘 디앤씨미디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꼭 어, 구독 신청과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 성공 투자하시기를 응원합니다.